안녕하세요. 씨엠병원 물리치료사 한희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반월판 봉합술 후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삼 주에서 십이 주차까지 나누어 설명드릴 건데요. 주의사항과 자세를 잘 확인하시고 세트 수와 횟수를 꼼꼼히 따라해주세요. 수술 후 삼 주에서 육 주 동안 다리에 굽히는 각도가 나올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무릎의 각도를 점진적으로 스트레칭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워볼 무릎 운동은 무릎 신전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중력이 무릎 뒤쪽 조직을 부드럽게 신전시켜줍니다. 침대 끝에 골반을 올리고 무릎이 바깥으로 나오게 엎드려 보세요. 무릎은 힘 빼고 자연스럽게 아래로 늘어뜨립니다. 육십 초 유지 삼에서 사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배워볼 스트레칭 운동은 무릎 굴곡 스트레칭입니다. 매트에 누워 발목에 탄성밴드 또는 수건을 걸어주세요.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기며 무릎이 구부러지는 범위에서 통증 없이 약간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구부리고, 이때 무릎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 삼 초를 속으로 세고 이후 무릎을 펴주는 것입니다. 운동의 횟수는 매일 하루 삼 회씩 한 세트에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반복해주세요. 다음은 수술 후 육 주부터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보행 시 통증이 없어야 하며 무릎의 각도가 약 백이십 도 정도를 구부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에 배워볼 운동은 밴드를 이용한 미니 스쿼트 운동입니다. 몸통을 똑바로 세우고 체중을 뒤쪽으로 이동시키는 데 집중하며 앉은 것처럼 엉덩이를 낮춰야 합니다. 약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를 구부리며 점진적으로 부하를 증가시킬 건데요. 이유는 반월판 연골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함입니다. 무릎은 발가락과 일직선을 유지하며 무릎이 발가락을 넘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이번 운동은 콘 step over exercise입니다. 무릎의 동적 안정성과 골 수용성, 일상복귀 준비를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먼저 바닥에 오백 밀리리터의 생수병을 일렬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배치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한측 다리를 천천히 들어올려 콘을 넘깁니다. 넘긴 발로 착지한 뒤 건측 다리도 같은 방식으로 다음 콘을 넘깁니다. 한 줄을 끝까지 이동한 후 방향을 바꿔 반대쪽으로도 반복합니다. 발끝이 콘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동작은 항상 천천히 정확하게 진행하세요. 무릎과 발끝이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을 유지합니다. 넘어질 위험이 있다면 벽을 옆에 두고 진행합니다. 점점 익숙해진다면 물병의 높이를 높이거나 개수를 늘려서 진행해보세요.
다음은 십이 주 이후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불가리안 스쿼트는 한쪽 다리에 벤치를 올리고 수행하는 단일 운동으로 대퇴사두근, 둔근, 햄스트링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무릎 안정성 향상과 기능적 회복에 특히 유용합니다. 앞발은 벤치에서 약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시킵니다. 너무 가깝거나 멀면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한쪽 발을 뒤쪽 벤치 위에 올려놓습니다. 가슴을 펴고 코어에 힘을 주어 상체를 일직선으로 안정화시킵니다. 시선은 정면을 향하세요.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몸을 아래로 내립니다. 앞쪽 무릎이 구십 도 정도 굽혀질 때까지 내려가세요. 이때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앞발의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며 천천히 일어납니다. 무릎과 고관절을 동시에 펴면서 시작 자세로 돌아오세요. 한쪽 다리당 팔에서 십이 회씩 이에서 삼 세트 실시합니다. 처음에는 적은 횟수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주의해야 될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무릎 정렬입니다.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정확히 정렬되어야 합니다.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이탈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는 깊이 조절입니다. 앞쪽에 있는 다리가 구십 도 이하로 통증 없는 범위까지 내려가시면 되고 억지로 깊게 내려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속도 조절입니다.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조절된 움직임으로 수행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은 반드시 안전한 범위에서 진행하시고 운동 중 통증이나 이상이 생기시면 저희 씨엠병원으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엠병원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회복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